저는 논산에 있는 반야사를 왔습니다. 반야사가 옛 폐광을 동굴 법당으로 만들어서 절경이 아주 멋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는 기도들을 드리는 데라 좀 목소리가 좀 작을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곳이 인스타 명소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좀 날씨가 조금 비가 오고 스산해서 좀 그런데 절벽 쪽에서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멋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것도 보고 동굴에 그 석상들이 모셔져 있다고 그러니까 그것도 좀 신기해서 와본 겁니다. 네, 여기가 초입인데요. 엄청나게 크죠? 어, 사찰 부지가 이렇게 넓은 거는 처음 봅니다. 풍경이 이렇습니다. 음. 동굴법당이라는 것도 처음 들어보고 저희가 저쪽에 동굴법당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가 왼쪽에 보이시죠? 오른쪽에 저희가 인스타 명소입니다. 동굴법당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촬영을 해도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촬영을 일단 해볼게요. 여기서부터는 좀 경건한 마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와, 입김이 나는데요. 공기가 확실히 틀립니다. 지금 밖에는 습한데 안에는 시원한 찬기가 올라와서 이게 찍히는지 모르겠네요. 입김이 이렇게 나옵니다. 입김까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와, 시원하다.
얘기다. 피하고 싶은 것과는 반드시 만나게 되는 괴로움을 알려주셨습니다. 원망과 미워함에서 못 벗어나는 원중회고가 있음을 알아. 머문 바 없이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겠습니다.
네, 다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말고 옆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이렇게 돼 있구나. 코끼리 분수도 있네요. 어, 여기 엄청 깊은 동굴이 있네. 저쪽으로 보이진 않지만 동굴이 존재합니다. 어, 무서워요. 암흑을 좀 무서워해서 제가 물도 떨어지고 있고.
여기는 시원합니다. 한여름에는 엄청나게 시원하겠네요. 지금도 좀 습해서, 밖에가 습해서 여기가 엄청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나왔는데요. 확실히 습함이 느껴집니다. 엄청 습합니다. 안경에 막 김이 서리고 있고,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람들 일단 많아서 조금만 이따 갈게요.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가 낙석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이라고 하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절경이네요. 아, 오늘 날씨만 파랬으면 더 멋있었을 것 같은데 그 점이 좀 아쉽네요. 우와, 이 웅장함이 카메라에 다, 다 담기질 않네요. 담길 줄 알았는데 담기지가 않아요. 엄청나게 웅장합니다. 아, 바위가 저기 떠있다는 것도 신기한데. 어, 뒤에서 보면 이런 느낌인데 더 들어가 볼게요. 와, 진짜 무화밖에 안 나오는 절경입니다. 뒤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서 샷, 인생샷을 많이 찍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멋있네요. 사람들 여길 많이 오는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이 동굴샷을 찍는 게 어마어마하게 이쁘네요.
진짜 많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나 봅니다. 다 돌탑들이 쌓여져 있네. 파란 하늘만 보였으면 싹 좋았을 텐데 그 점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비도 오락가락해서 이 습한 게 너무 싫습니다. 네, 일단은 반야사는 다 둘러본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논산 반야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